11월 3일 브리핑 시작하겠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오늘 합동분향소 조문을 마친 뒤 참모들을 불러 국가 애도 기간이 끝난 뒤에도 유가족과 부상당한 분들을 곁에서 도울 수 있는 통합지원센터를 만들라고 지시했습니다. 총리실 내에 관계부처 합동으로 만들어질 이태원 사고 원스톱 통합지원센터에서는 사망자 장례와 부상자 치료, 구호금 지급, 심리치료 등 필요한 모든 조치가 원스톱으로 한자리에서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할 예정입니다. 특히 윤 대통령은 국가 트라우마 센터를 중심으로 사고 트라우마 극복과 심리치료에 만전을 기하라고 지시했습니다. 유가족과 부상당한 분들, 그리고 목격자와 현장 대응 인력에 대한 치료는 물론이고 심리적 스트레스를 겪고 있는 국민께도 필요한 서비스를 확대해 나갈 계획에 있습니다. 또 윤 대통령은 우리 사회 전반의 안전 저해 요소를 하나하나 제대로 짚어 확실하게 고쳐나가는 안전한 대한민국을 세우는 대전환을 이뤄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이와 관련해 윤 대통령은 지난 국무회의 때 지시한 국가안전시스템 점검회의를 오는 7일 월요일 오전에 개최할 예정입니다.